우리 태릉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천이십사 년도의 마지막 날, 또 마지막 예배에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연말이 되면 우리가 하는 두 가지 정도의 일이 다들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두 가지 정도면 하나는 먼저 한 해를 돌아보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다음 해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해를 돌아보며 스스로 부족한 것은 무엇이었는지, 어떤 부분에 대하여 더 보충하여 계획을 세울지 생각하기도 하고, 좋았던 점은 무엇인지 돌아보고 또 어떻게 더 발전시킬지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일 년을 돌아보며 이렇게 설문을 받기도 하고 교회를 어떻게 발전시킬까 모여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계속 우리가 이 십이월, 십일월 그 연말 기도제 때부터 이제 올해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젠 정말 이천이십사 년도가 다 갔습니다. 그러면서 저 스스로도 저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도 우리 개인의 삶을 살펴보고 더 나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 자신과 우리 태릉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몇 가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계속 전하던 소선지서의 말씀을 잠깐 오늘은 접어두고 뒤돌아보며 알게 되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제 나름대로 뒤돌아보며 알게 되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또 생각하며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뒤돌아보면서 나의 실수들을 알게 됩니다. 어, 저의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면 누구나 우리가 개인적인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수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 안식일 오후에 감사 예배 때 담임 목사님 말씀하신 거 여러분 다 들으셨죠? 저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셨는지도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지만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로봇처럼 실수 없이 딱딱딱 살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오히려 제가 간혹 길이라도 운전하다 길이라도 잘못 들면 어, 이 로봇 같은 사람이 어쩐 일로 이렇게 길을 잘못 드냐면서 오히려 저를 그렇게 어, 로봇화 시키시려고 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근데 저도 이렇게 많은 부분, 여러 부분에서 실수하지만 너그러운 선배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의 이해로 말미암아 또 올 한 해도 무탈하게 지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큰 실수로 인해 아, 내가 돌이킬 수 없는가 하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으로 가면 어떤 장면이 나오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창세기 십구 장에 가면 소돔과 고모라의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잠깐 읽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서 유황과 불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어떻게 했대요? 뒤를 돌아본 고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소돔과 고모라에서 도망쳐 나오는 롯과 그 가족들에게 그들이 살기 위한 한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무엇이었습니까? 돌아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면 놓치지 않고 알고 있고 임팩트가 크게 오는 것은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며 소금, 소금 기둥이 되는 장면이 아마 머릿속에 떠오르실 것입니다. 저도 이 어릴 적에 성경 이야기를 들을 때는 왠지 이 장면은 더욱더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소금 기둥이 되는 장면. 그런데 이 롯의 아내는 대체 왜 뒤를 돌아보았을까? 제가 어렸을 적부터 들었던 이야기 속 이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유는 롯의 아내가 그곳에 남겨진 그녀의 재산, 집, 뭐 그런 것들이 아까워서 혹은 재물이 생각나서 그러했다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렇게 그 이유가 맞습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남편인 롯의 실수 때문에 뒤를 돌아보게 된 이유도 있다고 기록합니다. 부저 선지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피난자 중에 한 사람은 감히 운명지어진 도시를 돌아보았으므로 그는 하나님의 심판의 기념비가 되었다. 롯, 만일 롯 자신이 주저하지 않고 천사들의 경고를 순종하여 간청이나 항의의 말 한마디도 없이 부지런히 산으로 도망하였더라면 그의 아내도 무사히 피난하였을 것이요, 그의 모본의 감화력은 그 여자의 운명을 결정지은 죄에서 그녀를 구원해 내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머뭇거림과 지체가 그 여자로 하나님의 경고를 경시하게 하였다. 그녀의 몸은 들에 나와 있으면서도 마음은 소돔에 달라붙어 있었으므로 그것과 함께 멸망하였다. 그러니까 성경을 여기 이 부저 선지를 봐도 그렇고 성경을 봐도 그렇고 소돔에서 나와야 한다는 경고를 들었을 때 롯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롯이 어떻게 했대요? 머뭇거리고 지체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롯과 그 아내의 롯의 아내와 가족들은 어떤 반응이었는가 하면 이미 그곳에 재산이 넘쳐나고 내가 부유하기 때문에 이 경고에 대한 위험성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서 속히 나오라고, 한, 한 시가 급하다고 빨리 나오라고 하는 말에 이 롯 또한 지체하였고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빨리 나와야 된다고 재촉해서 데리고 오지 않았더라면 아마 롯과 가족들은 그냥 소돔에 머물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이 천사들로 말미암아 겨우 그곳을 빠져나온 롯과 그 가족들은 계속 그들의 남겨진 재산에 미련이 남습니다. 그런데 이 미련이 남은 이유가 뭐라고요? 가장 롯의 지체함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가장, 이 한 가정의 가장인 롯이 머뭇거리지 않고 가족들을 데리고 도망, 부지런히 도망했더라면 롯의 아내 또한 소돔의 멸망 장면조차 지켜볼 일이 없었을 것이고 아마 소금 기둥이 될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화를 통하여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지난 과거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앞을 보고 나아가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날의 실수와 지나온 나의 오점들, 그리고 내가 남겨둔 세상의 많은 것들을 내가 계속 돌아보느라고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올바로 방향을 잡지 못해 걸어간다면 걸려 넘어지고 다치고 심지어는 무엇이 될 수 있다? 소금 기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뒤를 보며 걸어간 사람들이 아니라 앞을 보며 걸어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이 사람은 일본 교세라라는 기업의 창업주이며 일본 항공의 회장을 역임하기도 했답니다. 살아있는 경영의 시인이라고 불린다고도 하는데 일본의 삼 대 기업가로 꼽히는 이 이나모리 가즈오가 여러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 왜 일하는가라는 책에는 이러한 부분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추구하기보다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추구하는 것은 유토피아를 찾는 것과 같다. 유토피아는 화려하지만 현실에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 유토피아는 유토피아일 뿐이다. 그래도 유토피아를 현실에서 이루고 싶다면 지금 자신 앞에 놓인 일을 먼저 사랑하라. 지금 이 일본의 유명한 기업가의 이야기는 지금 너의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아가라는 말입니다. 내가 꿈꾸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처한 상황이 내가 꿈꾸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혹은 나는 지금 내가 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은 내가 하는 일이 세상에서 그렇게 잘 알아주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면 돈을 조금밖에 벌지 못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일을 건성으로 하거나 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낭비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사셨습니까? 목수라는 직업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직업은 예수님이 좋아하는 일이었는지 하고 싶었던 일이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도 자기의 적성을 모른 채 아버지의 가업을 물려받았을 뿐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 일을 소홀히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과 그 아버지가 만든 그 쟁기들이 실제 그 당시에 아주 잘 사용되었다고 한 역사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주어진 오늘의 최선을 다하는 직업인이셨습니다. 그런 중에도 하늘의 진리를 가르칠 방법을 계속 공부하셨고 준비하셨고 공생애를 보내셨습니다. 키에르케고르라는 유명한 철학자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인생을 앞을 향해 살게 되지만 뒤를 돌아보며 이해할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앞을 향해 살게 되지만 뒤를 돌아보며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부터 이제 나름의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살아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분명 올해 있었던 이천이십사 년도에 있었던 일들을 돌아보며 어떻게 해야 할지 준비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을 살면서 이천이십사 년의 실수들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과거에 얽매여 소금 기둥이 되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의 이제 마지막 밤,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순간 한순간을 담담히 해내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늘 임하려고 하는데, 오늘 내게 주어진 일을 어떻게 해내어보자? 담담히 해내어보자. 그럴 때 내게 맡겨진 작은 일, 내가 했던 일이 나의 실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뒤돌아보며 알게 되는 것들은 바로 감사함입니다. 우리가 지난 안식일 오후 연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함께 하셨던 분들 다 아시겠지만 각 부서별로 학생, 청년, 삼공사공, 집사회, 장로회, 담임 목사님까지 감사의 제목으로 가득 찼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도 여기 계신 모두 이천이십사 년을 마치면서 감사한 것들이 가득하십니까? 우리 삶에 어두운 일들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지만 분명히 감사한 일이 더 많았을 시간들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너무나 감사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감사한 일인지 모르는 다수의 사람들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다 읽지 않겠지만 누가복음 십칠 장에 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열 명의 문둥병자를 만났을 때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열 명의 문둥병자가 나왔습니다. 막 소리 지릅니다. 예수님 도와주시오. 도와 좀 주세요. 당신이 그렇게 병을 잘 고친다고 들었습니다. 저희도 좀 낫게 해주세요. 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로 하여금 이 병을 고쳐주셨습니까? 어, 고쳐주셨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간단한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냥 단지 예수님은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라 라고 했는데 이는 그들의 병이 나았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평생을 질병으로 고통받았는데 예수님을 만나 한숨에 고쳐졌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 대상자라면 우리 반응은 어떠할 것 같나요? 어, 너무 감격스럽지 않을까요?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아주 어렸을 적에, 정말 어렸을 적입니다. 몇 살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 희미하게 머릿속에 남아있는 기억이 있는데 제가 병원 수술실 앞에서 할머니와 손잡고 수술이 끝나는 걸 기다리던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이제 제 동생이 둘 있는데 동생이 태어났는데 둘째 동생이 제 바로, 제 바로 밑에 동생이 기도와 식도가 붙어서 태어나는 바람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되어 바로 큰 수술을 받았고 자라면서도 계속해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천식과 병을 달고 살고 체구도 아주 자그마합니다. 옷을 벗겨놓으면 여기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흉터가 남아 있어요. 저는 동생이랑 두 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동생이 수술실에 들어가 있고 할머니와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장면, 그리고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의사 선생님이 나오면 부모님과 할머니가 가서 수술은 어떻게 되었나요? 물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하니까 감사합니다. 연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반복하는 부모님과 할머니의 모습이 제가 아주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뇌리에 딱 박혀 있는 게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연신 고개를 숙이며 인사하는 것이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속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열 명 중에 몇 명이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다고 했나요? 단 한 명이 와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상식적인 논리라면 열 명 중에 열 명 다, 아니 가족들과 아는 사람들까지 와가지고 당신이 우리 누구를 고쳐주었느냐며 감사하다고 인사를 해도 모자랄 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만이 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였습니다. 그는 사마리아인이었다고 기록합니다. 아마도 다른 아홉 명은 아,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내가 고침을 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병이 낫게 될 자격이 없는 나 같은 사람도 주께서 고쳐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만한 자격이 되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까? 만약 우리가 살아갈 자격이 있어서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 감사할 사람이 감사할 것이 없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 미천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순간이 어떻게 되는 것이에요? 이제 감사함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고침을 받은 문둥병자가 이 한 명이 예수님께 나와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하면서 머리를 숙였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아홉은 어디 있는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는가? 이 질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들에 대하여 감사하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아홉은 어찌하여 감사함을 표현하지 않는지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주시는 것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대한 무엇이 드러나야 하냐면 진정한 감사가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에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오직 한 사람만 돌아와서 그분께 영광을 돌렸다. 빨간 글씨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이와 똑같은 일을 행하고 있는가. 주께서는 인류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하여 끊임없이 일하신다. 그분은 늘 당신의 은사를 제공하고 계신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증거의 돌비를 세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귀한 이야기를 그 돌에 새기자. 그리하여 주께서 우리의 순례길에서 우리를 취급하신 일들을 돌아보고 감사함이 충만한 마음으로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고 말하자. 아멘. 열 명의 사람 중 오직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뒤돌아보며 감사드렸어요. 우리가 뒤돌아보며 알게 되는 것은 바로 그곳에 계신 예수님과 그분께 대한 감사함이 한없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가 정말 다 마쳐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우리의 개인적인 감사의 제목들을 우리의 마음 돌비에 꼭 새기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삶에 계속해서 은사를 제공하시는 하나님께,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께, 내 가진 마음과 육체의 문둥병 같은 것들도 다 낫게 해주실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이천이십사 년도의 마지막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뒤돌아보며 알게 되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인도하심.
올 한 해를 돌아보니 우리의 발걸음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느끼십니까? 아멘. 우리의 모든 시간과 순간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오늘 마지막 날 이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저의 올해를 돌아봅니다. 맨날 말로는 바쁘다 바쁘다 하는데 뭐 이렇게 바빴는지 제가 그래서 한번 쭉 이제 앨범을 도, 돌아보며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주로 이제 제가 사역하고 있는 학생들과 또 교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쭉 돌아봤는데 일월 달에는 일월 일일 지나고 이일 날 되자마자 스무 살 아이들과 졸업여행도 다녀왔습니다. 학생 동계신학도 있었고 우리 교회 사경회도 있었고요. 아, 일월은 저는 일월을 참 좋아합니다. 일월에 제 생일이 있기도 하고 우리 아내 생일이 있기도 해가지고 일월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이들과 이렇게 축하도 하고 우리 교회 스타리아도 일월 구일 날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시끌시끌한 육 학년 아이들이 이제 학생반으로 올라오게 되어서 아주 북적북적한 학생반을 이루었습니다. 이월 달에 여러분 제가 정말 몸치인데 뭐 보여드릴 수 없지만 이 어린이 동계신학의 찬양팀을 맡아 율동하고 찬양으로 예배도 했습니다. 목회실 식구들과 함께 어디 좋은 곳도 다녀오고요. 산도래범도 이월에 늘 진행하고요. 삼월은 학생들의 새학기 시작이라 늘 분주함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기도반도 만들어서 쉬는 시간에 모여서 기도하기도 하고요. 오전 예배를 또 시작하기도 했고 어, 새학기 학생반도 재밌게 보내놨습니다. 사월 어, 개인적으로 그 인준 목사 연수가 있어서 재림 연수에 다녀와 깊이 또 기도하고 한 주를 보내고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건강한 연수원 밥을 먹는데도 이 한 주일 내내 너무나 너무나 속이 쓰리고 아픈 겁니다. 계속 속이, 속이 쓰리고 아파요. 그래서 제가 아직 이제 아직 이십사 년이니까 만 스물, 만 서른 살이 안 됐거든요. 근데 위 제가 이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연수원 밥을 먹는데도 속이 안 좋아서 날짜를 잡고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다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해보니까 위가 그냥 빨갛게 돼 있어서 위염이 너무너무 심하답니다. 대장에서 용종도 발견되어서 제거했다고 하고, 이게 말하면 아무튼 간 수치도 많이 높아서 목회자인 저보고 매운 것도 먹지 말아라, 술도 끊어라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 안 한다, 너 매운 것도 안 좋아하고 술도 안 마신다 하니까 그럼 스트레스 받지 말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시간이 갈수록 만난 분들께서 저에게 살이 많이 빠졌다고 보기 좋다고 해주셔서 너무 좋은데, 제가 이 일을 계기로 살이 자연스럽게 빠지고 이후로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시간이 또 흘렀습니다. 오월이, 오월이 됐습니다. 오월에는 음, 우리 서중한 앞에 패스파인더 캠포리가 있었습니다. 약 천여 명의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이월에 어린이 동계신학에서 이렇게 율동한 게 계기가 돼서 어떻게 그러는지, 왜 이렇게 부족한 삶을 쓰시는지 이때도 찬양팀을 맡아서 이렇게 열심히 <laughs> 율동하고 찬양하고 왔습니다. 어, 특별히 오월에는 학생들과 다니엘서 일에서 칠 장의 말씀으로 영성 캠프도 다녀왔습니다. 아직도 생생히 남아있는 기억은 아이들의 증언으로는 왜 이렇게 아니, 성경을 연구하는 것이 이렇게 재밌는지 몰랐다라고 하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어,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유월 달은요, 우리 교회 히라 캠프를 통해 온 세대가 모여 하나님 말씀과 은혜를 나누는 또 교제 시간이었습니다. 칠월 달은 제가 아내와 떠난 여름 휴가에서 태중에 아이가 생겼다는 소식을 처음 접하게 되어 눈물로 감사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아내께서 축복하셨고 또 태중에 작은 아이 보이시죠? 작은 아이가 뱃속에 잘 자라고 있고 이제 팔 개월째 잘 자라고 있습니다. 팔월 학생들은 여름에 신나게 놀고 싶어 할 텐데 팔월에 또 우린 뭐 했냐면 영성 캠프에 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팔월에서 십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다녀왔는데 제가 한 해 동안 학생반을 하면서 가장 뿌듯하고 아이들에게도 감사한 점이 있다면 학생들과 무려 다니엘서를 다 공부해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태릉교회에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청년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구월 달은 대학 입시를 앞둔 고삼 아이들을 부지런히 만나고 특별히 또 신학과에 가기로 한 결심한 학생과 부지런히 이십팔 교리를 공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약 어, 이십, 이십사 년도 거의 일 년을 다 고-, 같이 공부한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계속 공부하면서 감사하게도 또 그 지원한 학생은 신학과에 합격하고 지원한 다른 대학에 다 합격했지만 또 신학을 공부하기로 결심하고 진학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또 구월에 비슷한 시기에 남집사님들의 제안으로 마찬가지로 교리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 올해가 가기 전에 교리 공부를 마치며 또 책거리까지 또 기분 좋게 하게 되었습니다. 시월 또 고삼 친구들의 면접에 다 쫓아다니며 응원해주고 기도해주고 바쁜 와중에 우리 전도회가 있었고요. 전도회를 위한 새벽 기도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면 귀한 영혼을 주 앞에 또 침례주고 전도회까지 은혜롭게 마칠 수 있었을까 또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십일월 어, 제가 연수동교회, 인천의 연수동교회 어린이 주말 부흥회 또 세 차례 금, 토, 요일 오전 오후 이렇게 말씀 전하러 다녀올 기회가 있었습니다. 부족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저를 분명히 사용하실 곳이 있으시다는 사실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또한 십일월에는 우리 교회에서 또 김명호 목사님을 모시고 연말 기도주를 통하여 또 우리가 깊은 회개의 자리, 기도의 자리가 있었고 또 성만찬까지 은혜로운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십이월이 언제 지나갔는지 올해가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성경 아카데미, 골든벨, 교회 연말 감사예배, 송년회, 해외봉사대 준비 등등.
저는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제 개인적으로 있었던 일들과 학생반에 있었던 일들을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한번 오늘 여러분 잠자리에 누워서 일 년을 쭉 주마등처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이천이십사 년의 모든 일들이 주의 은혜 아래, 주의 인도하심 아래 잘 여기까지 왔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의 삶도 이제 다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했습니다. 아마 우리 모두의 삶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고 고백하기에 충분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사무엘이 이십 년간 이스라엘 족속을 위해 선지자로 봉사하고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한 후에 그들이 돌을 취하여 에벤에셀이라고 명하였습니다. 이는 어떤 뜻이라고요? 어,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는 먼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에 대한 감사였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하는 간절한 요청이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만 계속 머물러 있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의 각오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저녁 우리가 다 함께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태릉교회를 이천이십사 년도 도우셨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뒤돌아보면 알게 되는 것들, 첫 번째는 우리의 실수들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나의 못난 모습만 보이는지. 그러나 우리가 그것들에만 얽매여 뒤만 보고 간다면 우리는 오늘을 살지 못하고 내일을 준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실수들의 발목을 붙잡혀 소금 기둥이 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실수를 오히려 훌훌 털고 교훈을 얻어 담담한 오늘을 살며 내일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감사함입니다. 어떤 무리의 사람들은 은혜를 입고도 감사할 줄 모릅니다. 문둥병을 고침받고 감사함도 모른 채 갔던 그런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자신의 문제가 해결된 후 혹은 늘 그의 삶 속에서 그 과정에 계셨던 예수님을 찾아가 감사함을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버지께 감사를 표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올해 이 마지막 날 우리 삶에 감사의 돌비를 세워 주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한 감사가 넘쳐나는 이 저녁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인도하심입니다. 내가 잘 해왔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것들 투성이입니다. 에벤에셀, 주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올해가 다 지나고 나서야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가 눈을 감고 눈을 뜰 때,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할 때 주의 인도하심을 고백하며 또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